안녕하세요. 테니스 강사 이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핀 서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서브를 넣으실 때 continental 그립을 많이 잡으시는데요. 스핀 서브 같은 경우는 Eastern 백핸드에 가깝게 좀 더 돌려 잡으셔서 스핀을 넣으시면 스핀이 많이 걸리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핀 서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핀 서브를 넣으실 때 그립은 보통 서브를 넣을 때에는 동일한 그립으로 continental을 많이 추천하는데요. 스핀을 좀 더 나는 스핀이 잘 안 걸린다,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임팩트하고 스윙이 좀 더 편하게 나오기 위해서 백핸드 Eastern 그립 쪽으로 조금 더 돌려잡는 것을, 조금 더 안쪽으로 돌려잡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립을 잡으셨으면 그 다음 단계로 중요한 단계가 토스인데요. 토스가 이쪽으로 넣는다고 생각하면 스핀 서브의 토스는 중요합니다. 보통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11시, 1시 방향으로 올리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1시 방향으로 올리면 당연히 내 머리 위에서 살짝 뒤로 넘어간 상태가 되겠죠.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는 11시 방향에 올리신다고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토스를 올리고 나면 약간 내 머리 뒤쪽으로 몸이 약간 휘어질 정도의 토스 위치가 적당한 위치예요. 스핀 서브를 넣을 때는 그 상태에서 토스까지 하셨다면 백스윙은 초급자 같은 경우는 바로 위로 올리셔서 토스 서브를 넣는 게 타이밍상으로 흐름으로 괜찮거든요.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린다면 준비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시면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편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리 위치 같은 경우는 여기 라인으로 섰을 때 라인을 밟지 않고 너무 정면이 아니라 살짝 45도 상태에서 양 다리가 45도 상태에 벌어진 상태에서 옆면도 아니고 앞면도 아닌 상태에서 서주세요. 그럼 상체가 내 몸이 완전히 보이지 않고 살짝 닫혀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초급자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라켓을 위로 올리고 토스는 1시 방향으로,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1시 방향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백스윙이 되고요. 백스윙이 이 상태에서 움직인 상태에서 뒤에서 살짝 한 바퀴가 돌려서 나오는 건데요. 백스윙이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뒤로 한 바퀴가 돌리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타점이 이루어집니다. 보통 슬라이스 스핀 서브는 뒤에서 타점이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럼 뒤에서 타점이 맞으면 내 타점이 정상태가 아니라 살짝 뒤에서 시작한 상태에서 면이 이렇게 맞아요. 면을 보세요. 살짝 올려주는 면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위로 더 쳐주는 거죠. 떨어진 상태에서 위로 더 쳐주고 쳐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쳐줬을 때 손목 스냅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질 때는 과도하게 이렇게까지 떨어질 필요는 없고요. 자연스럽게 위에서 올라가서 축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반대쪽 손이 잡아주면 돼요. 연속 동작으로 먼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다리 이렇게 사선으로 서시고 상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토스 바로 위에 올려서 한시 방향으로 올린 다음에 라켓 한 바퀴 돌려서 타점 살짝 정타가 아니라 라켓이 떨어진 상태에서 위로 올려준 만큼 올리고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자, 이쪽 면에서 보시면 몸이 상체가 살짝 이쪽, 정면으로는 이쪽이죠. 한시 방향으로 올린 상태에서 몸이 약간 뒤로 자연스럽게 휘어지죠. 뒤로 돌려서 타점 만들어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하실 때 먼저 상체가 토스를 하실 때도 편하게 토스를 하시려면 손이 꽉 짚고 있으면 손에 힘이 들어가면 토스가 흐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토스를 올리기 위해서는 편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잡아주는 편인데요. 곧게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는 거예요. 앞다리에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는 게 토스고요. 토스가 어느 정도 연습이 되시면 백스윙 한 상태에서 뒤에서 회전이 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뒤에서 회전이 되셔야지 그만큼 파워 있는 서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셔서 임팩트는 항상 나중에 될 때 일직선이 되게, 너무 앞도 아니고 너무 뒤도 아니고. 하지만 스핀 서브 같은 경우는 조금 뒤로 넘어갔다가 앞으로 넘어오시는 게 중요하고요. 다리는 옆으로 몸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칠 때 살짝 정면을 보지만 완전히 정면이 아니고요. 끝나고 나서 피니시 동작에서는 내 몸이 또 보이지 않게 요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핀 서브의 바로 실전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한번 봐주세요. 다리를 딛고 보시다시피 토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토스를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한시 방향에 머리에서 살짝 뒤로 넘어갈 정도의 토스를 올려야만이 스핀을 구사하기 훨씬 편해요. 그 점 유의하면서 한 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는 건데요. 그리고 또 스핀 서브 같은 경우는 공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약간 사선 방향으로 위로 많이 보내준다고 생각하면서 넣으셔야지 톱 스핀이 많이 걸립니다. 다시 한번 유의해서 보실게요. 초급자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바로 위로 얹어서 토스와 같이 토스와 백스윙이 같이 균형을 맞추면서 올라가야지 그 다음에 파워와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많이 공을 걸어줘야지 톱스핀이 많이 걸립니다. 자, 이렇게 스윙이 완전히 밖으로 빠져나갔다가 안으로 돌아오는 거를 유의하셔서 서브를 연습하셔야지 훨씬 더 편하게 서브를 넣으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스핀 서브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스핀 서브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도 토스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왼손잡이기 때문에 토스의 위치를 11시 방향에 올려서 스핀 서브를 넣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스핀이 더 많이 걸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토스에 유의해서 연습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